완전 꿀 아니에요?
너무 가깝죠?
이거는 갸꿀이에요, 갸꿀.
갸, 갸꿀은 뭘죠?
아버님 잘 들으세요.
아버님!
이 집 이름은요? 파파 고고 주택!
파파 고고!
파파고.
아파! 아버님!
여기 오셔야 돼요.
여기 오세요!
어.
어머니 좀 잘 꼬셔보세요. 아버님! 어머니 꼬시세요! 도레미미 파파고고!
아, 이리 오라고, 이리.
열정!
아, 리스펙.
열정 대 열정.
짱이다. 인정, 인정.
아이고, 좋다. 예.
뭐?
예능 대세는 누구? It's me, me, 미미 인턴 코디 오셨습니다.
또 여기 있어. 걱정할사. 잠 올 때 했어요? 안녕하세요. ohmygirl 미미입니다.
자, 덕팀에서는 어떤 코디님이 나섰습니까?
자, 예능 텐션 잔뜩 미미 인턴 코디 가고요.
예.
발품 텐션 잔뜩 쑥쑥 덕팀장. 아. 덕팀 부천으로 떠나보겠습니다. 덕팀의 물 함께 보시죠. 자, 이곳은 부천시 작동입니다.
와, 작동이에요?
어, 낯선 분들도 계시겠지만 서울이랑 굉장히 가깝고요.
오.
까치울 전원마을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어.
까치울 전원마을. 좀 살기 좋은 전원마을로 좀 유명합니다.
전원마을.
근데 한 번도 우리가 소개된 적이 없어요. 도심 속 전원마을이라 인프라도 너무너무 좋아요. 칠 호선 까치울역이 도보 십 분, 어머니 직장 대중교통으로 십오 분 걸립니다.
요거는 예, 인정. 예, 좋아요.
아, 십오 분!
아, 이게, 이게 좋다.
완전 꿀 아니에요?
너무 가깝죠?
이거는 갸꿀이에요, 갸꿀.
갸, 갸꿀은 뭘죠?
베르네천 근린공원 도보 오 분.
와, 산책하기.
그다음에 까치울 먹자골목 유명합니다. 거기 대형마트 있고 시립도서관까지 다 도보권 걸어서 가시면 돼요.
어.
근데 인프라도 너무 잘 갖춰져 있어요.
와. 이거는 갸꿀이에요, 갸꿀.
오늘 보실 집은 바로 바로
바로!
이 집입니다.
우와!
주택이야.
주택이네.
주택이네.
이렇게 높아요? 이거 전부 다 우리 거예요?
다는 아니고 제 이, 삼 층은 이제 주인 세대고 일 층.
아.
저봐 아파트 같지?
나이스.
약간 아파트 같잖아.
나이스.
윗집이 있어.
나눴어, 나눴어.
윗집이 있잖아.
에.
다행이다.
윗집이 있다는 건 약간 아파트 느낌이잖아요.
그럼.
에.
안녕하세요.
아유 놀래라. 아유 예, 안녕하세요.
이 집은 이천십삼 년에 준공된 주택입니다.
예. 십삼 년.
네, 오늘 보실 집은 일 층 세대이고요.
네.
두 세대가 현관 출입문이 분리되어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네.
마당은 일 층 세대에서 전용으로 누리실 수 있습니다.
집주인이 오히려 눈치를 봐야 돼요. 일 층 계단할 때.
그러네.
그럼 편하게 둘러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일단 마당 크기 한번 보세요.
마당 봐. 갤러리가.
마당을 너무 예쁘게 꾸며놓으셔.
너무 와, 예쁘다.
딱 사이즈가 관리하기 딱 좋은.
맞아요.
그러니까.
집 너무 예뻐.
저 너무 예쁘다.
아버님이 정말 그 주택살이를 오랫동안 꿈꿔오셨잖아요.
아,
이런 집을 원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집 이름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딱입니다.
이 집의 이름은 아버님 잘 들으세요.
아버님!
이 집 이름은요. 파파 고고 주택!
파파고.
봐봐, go go.
아파! 아버님!
여기 오셔야 돼요.
여기 오세요!
어.
어머니 좀 잘 꼬셔보세요.
그러니까요, 아버님. 여기 마당 한번 보세요. 마당이 너무 예뻐.
야.
조경을 너무 잘 해놓으셨어요.
맞아요.
그러네. 아유, 아버님 이제 꿈을 여기서 이루십시오.
파파 고고 주택! 그 나무 보시면 이거 소, 소나무. 그다음에 여기 앞에가 이제 백일 호.
와.
배추인가 배추.
맨드라미, 맨드라미, 맨드라미.
맨드라미네.
신사임당이 잘 그렸다는 꽃.
맨드라미.
네.
여기를 한번 보셔야 돼. 반대편 한번 보세요.
와.
현재는 사실 여기가 출입구가 하나예요.
네. 아.
여기로 일 층도 들어가고 주인 세대도 들, 들어가는데 이사 오시기 전에 공사는 다 해놓겠습니다.
아. 그건 됐습니다.
들어가는 입구가 다 다릅니다.
아, 그러면 됐죠.
아.
개별 출입문.
개별 출입문.
예, 예, 예. 개별. 와, 멋있다.
야, 남, 문 운치 있다.
자, 이 넓은 문을 한번 쫙.
우와.
오!
인테리어가 끝납니다.
어, 저 바깥 보이는 거 봤어, view?
우드 좋아하시잖아요, 우드.
네, 우드 좋아요.
아니, 천장까지 우드네.
예.
아, 너무 좋죠.
짱이다. 너무 좋다.
지금 이제 다 거의 다 지금 통창으로 되어 있고요. 통창이 되어 있으면 그 건축비가 엄청 올라간대.
근데 이미 돼 있잖아요.
다 되어 있어요.
이야, 뭐 외국이야?
와.
와.
티비 안 보겠는데요? 솔직히 말해서.
야, 이거 완전 그냥 카페인데?
이야, 아, 티비 볼 시간이 어딨어.
저 마당을
정말 집에 들어온 곳이겠다.
아트월도 너무 예쁘다.
어, 근데 이거 진짜 힐링된다. 자, 그리고 여기에 아버님 너무 텃밭 관리 잘하시게
네.
아, 연결돼 있어.
요렇게 열, 어, 빗소리.
어!
어머!
어, 이거 상추 같은 거 바로 뜯으면 되겠다.
와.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
거예요.
완전 주택이 지금. 너무 좋아.
아버님! 어머니 꼬시세요! 도레미미 파파고고!
아, 이리 오라고, 이리.
열정.
아, respect, respect, respect.
열정 있대, 열정.
열정 짱이다.
인정, 인정?
자, 이쪽으로 쭉 가시면 요거 한번 보세요. 요거. 오리지널 대리석. 야, 그린 마블 대리석인데 집을 지을 때 요 부분만 대리석을 주문을 해가지고 그 당시 때 칠백만 원이었어요.
대리석이에요?
칠백만 원.
왜냐면 이게 보면은 원판이야.
그럼 올려? 올라가?
그럼 지금은 원자재가 두 배 이상 올랐어요.
그니까 그러면 뭐 한 삼, 사천 하겠대.
진짜 어마어마한 거지.
진짜 삼, 사천 하겠대.
거지.
진짜 말이 안 나와.
어?
아니 잠깐만요. 지, 죄송한데 칠백만 원 곱하기 이면은 천사백이 나와야 되는데 어떻게 삼, 사천이 나왔죠?
원래 이게 뻥튀기도 가끔 하고 살아야 돼요, 사람이.
아. 여기는 이 공용 공간이잖아요. 거실, 주방 이렇게 연결되게끔 여기를 굉장히 넓게 뽑았어요. 여기 식탁 자리. 아, 식탁도 너무 좋아.
와, 와 이게 주방이야?
주방이에요.
넓다.
쭉 들어갑니다.
사실 이렇게 누우면 돼요. 너무 힘들면 아.
와, 근데 진짜 넓긴 하다.
아, 카메라에 다 안 나오는 게 너무 아쉽다.
사실 주방에 있으면 답답한데
통창이야. 우리 마당이 보이잖아.
창입니다.
주방 하나가 더 있습니다.
주택에 좋은 거 다 들어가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 이제 문이 이제 여러 개가 있습니다.
네.
아, 근데 좀 아담하네요.
근데 솔직히 저는 방 사이즈는 이 정도면 된다고 봐요. 자기만 하고 나와야죠.
그래서 저는 만약에 이 집을 한다면 헤드를 이렇게 놨으면 좋겠어요.
네. 오. 아, 그러면 또 답답하지가 않으니까.
어, 더 답답하지 않죠? 환기할 때는 양쪽 열면 되고 위에 에어컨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문이 하나가 있습니다.
와.
와, 예쁘다.
와.
순환 구조가 되어 있어요.
아, 너무 프라이버시가.
그쵸.
왜 프라이버시가 왜요?
잠깐만. 왜, 왜? 이거는 사고 나기 딱 좋잖아요.
왜요?
그러니까 아빠 있는지 모르고 갔다가
어야야야야야야야야.
문 자꾸 싸면 돼요.
아, 양쪽 잡으려면은
저게 잡으려면은 저기서 잡으려면은 고무고무 손 해야 돼. 고무고무 손.
야, 이게 맞.
스트레칭도 되고 좋아요. 이렇게 잡고 있으면.
야, 이건 안 되는 거야.
여보세요.
자, 그리고 여기 문이 하나가 더 있죠.
마지막 방이죠, 이게.
어, 벌써 마지막 방이에요?
아, 방 두 개예요?
공격 들어오니까 마지막 방이라고 하지 마.
아, 아, 그럼 알겠어.
일단, 응, 일단, 일단 열어봐봐.
아, 열, 열을게.
아, 열어봐.
문이 크기 때문에 약간 기대를 해봅니다.
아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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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전세가는요?
가격 중요합니다.
사억 오천만 원.
사억.
전세 여기는 말이 안 통하네.
아, 이거는 이거
매매였잖아요. 우리 매매였는데.
이따가 다 몰아서 그냥 퍼부으시면 돼요. 예.